데바닷타가 추방되다. 붓다의 제자 데바닷타는 거만한 성질을 바꾸지 못했다. 데바닷타는 헛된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친구들과 함께 붓다를 찾아올 때 머리털 속에 커다란 다이아몬드 한 개를 숨겨 지냈었다. 그 다이아몬드는 독수리 발톱에 가로채였었다. 숲속에서 비구가 되어 수행하면서도 데바닷타는 여전히 오만과 허영을 씻어내지 못했다. 그는 붓다의 자리를 차지하기를 꿈꾸었다. 붓다보다 윗가는 자리를 탐내었다. 그러나 붓다를 밀어낼 힘이 없었다. 많은 비구들은 그를 따르지 않았다. 모두들 그의 마음을 경계했다. 데바닷타는 자신을 믿어줄 인물을 찾았다. 빔바사라 왕의 아들 아자타사투르 왕자가 떠올랐다. 아자타사투르 왕자는 아버지와는 달라서 붓다를 믿지 않았다. 아버지와는 달리 심약하고 헛되었다. 데바닷타는 무릎을 치며 생각했다. 그렇다. 빔바사라 왕은 이제 늙었다. 아들은 왕위를 물려받고 싶어 할 것이다. 아자타사투르 왕자는 겁이 많고 허영에 약하다. 왕자에게 적당한 바람을 넣어주자. 그를 구슬러서 친해지자. 언젠가는 그가 왕이 될 것이다. 그때 나는 이 숲에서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 붓다를 윗가는 자리를 차지하고야 말 것이다. 그는 아자타사투르 왕자에게 자주 찾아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왕자의 젊음과 용기와 아름다움을 은근히 칭찬했다. 왕자 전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린다면 이 라자그리하의 땅은 더욱 넓어질 것입니다. 이웃 나라에서 전하에게 땅과 보석을 바칠 것입니다. 전하는 젊고 강하고 많은 무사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왕중의 왕이 되실 것입니다. 아자타사투르 왕자는 데바닷타의 칭찬에 솔깃해졌다. 왕자는 차츰 데바닷타를 믿기 시작했다. 데바닷타에게 자주 귀한 선물을 내렸다. 모두갈라야나는 데바닷타가 왕자의 궁에 자주 드나드는 것을 보고 근심했다. 데바닷타는 왕자와 친하게 사귀면서 더욱 오만해졌다. 그는 은밀한 보석을 쌓아갔다. 모두갈라야나는 마침내 붓다에게 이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선생님, 요즘 데바닷타가 이상해졌습니다. 아자타사투르 왕자와 매우 가깝게 지냅니다. 숲에서 머무는 시간보다 궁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데바닷타에게 꾸짖는 말씀을 주십시오. 그러나 붓다는 모두갈라야나의 말을 가로막았다. 알고 있다. 그러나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하라. 바보들은 바보짓이 완전히 무르익어야만 비로소 그 바보짓을 깨닫는 법. 데바닷타도 머지않아 깨달으리라. 그의 거만과 오만이 자기를 파묻는 무덤이 되는 것을, 그의 허영과 욕망이 자기를 불태워 사르는 사나운 불길이 되는 것을.
데바닷타는 자만과 허영으로 파멸의 구렁에 빠지고 말 것이다. 데바닷타는 드디어 허영과 자만의 꼭대기에 올랐다. 그는 붓다가 가르치는 계율을 어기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붓다에게 나와 뻔뻔스럽게 요구했다. 선생님, 이제는 사실 만큼 사셨습니다. 이제는 늙으셔서 비구들을 가르치고 통솔하시기에 벅차십니다. 그만 물러나서 편히 쉬십시오. 조용히 명상이나 즐기시며 지내십시오. 그리고 선생님의 자리를 저에게 내주십시오. 붓다는 그저 조용히 미소 지었다. 데바닷타는 대담하게 그대로 앉아 붓다의 답을 기다렸다. 마침내 붓다가 입을 열었다. 데바닷타, 나의 걱정을 하지 말라. 너는 친절한 척하지만 입속에는 독을 담고 있구나. 나는 내가 떠날 시각을 알고 있다. 떠나야 할 때 떠날 것이다. 떠날 때도 이 자리를 너에게는 주지 못한다. 큰 횃불처럼 위대한 혼의 불꽃을 가진 사리푸트라나 모두갈라야나에게도 이 자리를 주지 못한다. 그런데 하물며 데바닷타, 너에게 이 자리를 줄 수 있는가? 지혜도 자비도 없는 호롱불과 같은 너에게. 데바닷타는 마지못해 절을 하고 물러나왔다. 그러나 그는 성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